어느덧 선배 후배팀의 만담 공연이 일주일 남았습니다. 길에서 혼자 촬영하며 토크하기엔 제가 야박력이 딸려서 하하 부득이하게 후시 녹음을 합니다. 화면상 저는 지금 메타코미디 공연장을 가는 길입니다. 공연 날도 아닌데 왜 공연장을 찾아가냐면 오늘은 만담 어셈블 SE 공연이 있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만담 공연은 만담 어셈블과 만담 어셈블 SE 두 가지로 나뉘는데 SE는 아이폰 SE처럼 고급형 세컨 에디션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실력과 열정은 충분하지만 아직 관객에게 검증이 안 된 만담팀들이 모여 하는 공연으로 여기서 제대로 된 검증이 이루어지면 만담 어셈블 메인 공연에 참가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오늘 같이 공연을 관람할 민석이를 기다려보겠습니다. 저기 민석이가 늦었는데 천천히 걸어오네요.
이제 말로 해도 되는구나.
안녕하십니까.
빨리빨리 와라. <laughs> 씨발, 왜 이렇게 늦었냐?
아니요. 정시에 왔어요.
아, 그래?
예.
<laughs> 오늘 만담을 보는 각오는?
예. 오늘 아이디어 싹 한번 빨아가지고 좋은 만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장난이고 이제 그런 신입 만담 팀들의 그런 좋은 호흡들 배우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만담 보는 각오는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 경쟁자거든.
예.
존나 안 웃으려고.
<laughs> 아니, 그런 식으로 보면 안 돼요.
그 호흡은 약한데.
아니, 평가관이잖아요.
히바이가 약한데.
심사위원 마인드로 보면 안 되고 마음을 열고, 예.
마음을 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연 거예요?
입성.
좋습니다. 아, 오늘 진짜 리플레이션, 그쵸?
여기 진짜 자주 온다 근데. 뭐 아무래도 이제 공연이 시작하면 촬영을 함부로 할 수 없으니까 여기서 일단 끊고 공연이 끝난 후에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예.
가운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오늘 근데 조금 진지하게 봤어.
예. 아, 네네네.
물론 웃었지만, 물론 이러고 봤다는 건 아닌데, 지금은 뭐 딱히 농담하고 싶진 않고 다음 주가 너무 떨린다.
<laughs> 아, 그 진지하게 봤다는 게 아니고. 아, 그니까요. 다음 주에 첫 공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잘해야겠다는 욕심을 오히려 버리고 배우겠다는 느낌으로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예. 맞습니다.
그래, 일단 생각이 많아지니까 더 회의를 하자.
네. 알겠습니다. 선배 후배 화이팅!
여, 이사시부리 대망의 공연 날이 밝았습니다. 사실 지금 감기에 좀 걸려가지고 컨디션이 매우 좋지 못합니다. 하필 공연 날 좀 걱정이 되는데 누구 탓을 하겠습니까? 몸 관리를 잘 못한 제 탓이죠. 제가 그 무대에서 공연을 한 지가 한 4년이 지났더라고요. 예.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감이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걱정도 많이 되고 처음에 만담을 한다고 했을 때는 좀 자신이 있었어요. 뭐 그래도 짬바가 있으니까 해볼만한데 이거였는데, 여러분 그 더닝크루거 효과라고 아세요? 만담에 대해 배우면 배울수록 점점 더 벽 같은 걸 느끼는 거예요. 오늘이 최고 절정인데 하필 컨디션까지 안 좋아가지고 여러모로 걱정이 되지만 잘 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떡하겠습니까? 해야죠.
화이팅. 자, 오늘 공연을 임하는 태도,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좆됐네.
<laughs> 뭐야.
덜덜 떠네.
뭐 떨어지고 난리 났다.
와, 씨. 어? 안 좋은 징조인데?
안 돼. 어떻게 보면 선배 후배 첫 무대니까 저희가 연습한 대로만 예, 막 너무 잘하려고도 안 하고 너무 못하려고도 안 하고.
예.
아니요, 같은 팀인데 하품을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 맞다. <laughs> 예.
연습한 대로 재밌는 만담 보여주시죠.
우후!
선배님 각오가 어떻습니까?
오늘 다 죽여버릴 겁니다.
아니죠. 그런 서바이벌 게임이 아니고 다 같이 만들어가는 공연이니까.
아, 아마 안 웃은 사람들만 죽여버리겠다.
예. <laughs> 아니 그것도 안 돼요. 저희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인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예.
너무 떨려.
아, 그죠.
형, 포기하자.
<laughs> 아니, 이제까지 다 했는데?
정모 형 연락 쌩까기 포기하자.
<laughs> 아니, 엔트리에 이미 이름 올라갔는데?
우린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그렇게 비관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쇼크야. 비까지 내린다.
저희 잘 했죠?
징조가 안 좋네요. 원래 비 오는 날 좀 안 웃어.
아, 좀 처져가지고 저희가 어떻게든 막 그 기세로.
좀 더 텐션 올리면 되지.
아, 좋습니다. 오늘 비 오고 바람 불고 난리 났네요 지금.
들어갑시다.
아, 예, 가시죠.
해야죠 뭐.
예. 아니, 선배님 주차하는 데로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는 저기 주차하는 데고.
아, 드디어 이걸 탈 수 있네.
관계자의 생각.
관계자가 그동안 아니었는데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랑 관계를 좀 나눴으니까.
아, 이제 관계자가 됐습니다. <laughs> 아니, 언제 했어요?
아니, 관계, 친선 관계.
아, 그런 관계. 선배님이 말하면.
씨발, 뭔 생각하냐.
저희 보러 와주신 분을 만났는데 이거를 그려주셔갖고 휴지에다가 잘 그려주셨다.
보너스 김영구님.
아, 와.
<laughs> 그렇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 아니 선배님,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laughs>
차라리 뭐 결혼했는데 뭐 명절에 우리 같이 모여가지고 이제 명절에도 같이 막 윷놀이도 하고 할 수 있잖아. 옷을 입어.
넥타이 매는 법 까먹어서 지금 보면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오늘
만담 어셈블 에세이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도망가서 평생 내 얼굴 못 볼 거고 너한테 숨겨진 이 만담 어셈블 에세이란 작은 어항에 고래가 들어왔습니다. 이름조차도 무시무시한 선배 후배.
야! 아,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야, 정말 많은 분들이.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야, 대박. 예, 예.
일로 와라. 왜 이렇게 신나냐, 씨발. 진지하게 해야지.
아니, 아니, 오늘 기분 좋게 해야지.
왜 이렇게 들떴어?
뭐야?
타이슨 경기 봤다.
아이, 타이슨이 졌어요.
선배 후배 말 그대로 선배와 후배의 조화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우리 강민석 선배님과 저 후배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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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아니, 선배님이 대선배님이시고, 아니, 뭐에 놀라시는 거예요? 바뀌었잖아요. 예.
잘 찝었어요.
<laughs> 아, 예, 선배로서 뭔가 후배한테 가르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만담은 이런 식입니다. 예. 상황극 하나만 도와주세요.
아, 상황극을.
제가 일본 여자 만나고 싶으니까 여기가 도쿄 음식점이에요.
예, 예. 도쿄 음식점.
저 일본 여자 연기 해주세요. 큐 큐.
근데 방금 일본 여자랑 섹스하고 싶다 했는데 일본 여자는 제가 너무 불쾌한데요. 너무 불쾌한데요.
그냥 소개. 아 빨리 해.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떤 팀이 강요로 해서 상황극을 들어가.
아 나는 선배고 니 후배 새끼잖아. 빨리 상황극.
아니, 잠깐만.
만담은 원래 바로 상황극 하는 거야.
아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큐. 일본 여자 큐.
はい、オッケー。私、可愛い女です。
はじめまして。
はじめまして。
パスタ一つください。
私の名前は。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벌써 나왔어요?
食べる 먹어요.
食べる。
네. うまい
오, 깜짝이야.
うまい 아, うまい.
아니, 렌고쿠 포즈로잖아요. 귀멸의 칼날.
저는 이래요.
아, 알겠습니다.
아니 씨발 왜 끊어?
Stop! 아니, 씨발, 왜 나한테 키스하려고 하는 거야?
아이
키스하기 싫다고 남자랑.
자 빨리 나 선배야.
안 해, 안 해. 스톱, 안 해.
이 후배 새끼.
안 한다고! 안 해! 그렇게 해봤자 안 무서워.
선배의 권위.
아니, 그런 거 없어. 그런 기술 없어.
선배 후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와라 빨리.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신났냐?
예. 갑자기 카메라를 켜신다고. 다 제 팬분들이 아니세요. 다른 분들도 계세요. 그냥 다른 팬분들에 비해 목소리가 큰 뿐인 거잖아요. 그냥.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먼 길 와주셔갖고 감사해요, 진짜. 알았어요.
네, 오늘 또 만담 아다를 한번 떼봤는데
야, <laughs> 말이 너무 세다.
아니 좀 해야지.
예. 아니, 등을 지면 어떡해.
유튜브 초보야?
<laughs> 예, 아우.
아, 이렇게 해야 돼요?
4살 차이. 예.
또 선배 후배한테 또 해주실 말씀.
네.
사람들 기대도 엄청 많았고 기대가 많다 보니까 부담도 많았을 텐데 네, 오늘 비도 왔고 제가 오늘 좀 늦게 와가지고 못 봤습니다.
예, 맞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결국에 이러면 다 넘어져야 되는데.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진짜로 뭐 기대를 뛰어.
아, 이제?
지금 타이밍이 아니야.
너무 뜬금없는.
지금 타이밍이 아니잖아. 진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앞으로의 활약을 더 기대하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입니다, 저희 진짜.
많이 배우겠습니다. 뭔가 농담으로 마무리를 하고 싶은데 전 진짜 진지하게 약간 오늘 뭉클한 느낌을 느꼈습니다.
예. 아, 진짜 몇 년 만에 지금 무대 서신 거죠?
4년 만에 섰는데, 그러니까 무대 개콘도 무대 끝나고 딱 나오면 그 복도에서 사람들이 수고했다 박수 쳐주거든.
와. 예, 예, 예.
근데 오늘 또 동생분들이랑 사람들이 이렇게 박수 쳐주시고 해서 기분도 너무 좋았고 무대에서 이렇게 코미디를 했다는 게 너무 뿌듯하네요.
그니까.
또 너무 잘 맞는 동생이랑 해서 또 너무 재밌는 동생들이랑 같이 해서 오, 소름이.
아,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 아, 잘 맞는 선배님이랑. 예.
예.
오, 안 보이지 않을까요? 예.
사실 안 돋았습니다.
네.
<laughs> 멀리서 있을까 봐 안 보일 줄 알았는데 가까이 오셔가지고.
아, 예.
아무튼 예, 더 열심히 해보죠.
아, 좋습니다. 저희 선배 후배. 아, 나 잘 된 거. 아니, 마무리가 좀 이상하네요.
아니 근데 진짜 좀 뭉클해요. 예.
아, 진짜 저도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개콘 3년보다 오늘 대사가 더 많았잖아. <laughs>
니마이 나와! <laughs> 니마이 나와 진짜.